나 여기서 <laughs> 자꾸 죽어. <laughs> 인성.
어!
예.
뭐야, 가만히 있으면 아, 이겼네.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5점.
<laughs>
인성질.
오케이, 이거 쉬운 맵.
Ready, go.
아, 잠깐만.
얍!
아!
Oh yeah!
You win.
너 빛나고 있었어?
아, 개웃겨.
아, 조랭몬님이 나랑 비비다가 도망가가지고.
야, 마법사 누구야?
Boss fight.
아, 망했고요. 이때 보스.
Ready, go.
구멍님 제게로 오세요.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옵니다, 이거.
구멍님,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야.
에, 에. 아! 미친.
나 제발 지분율 좀, 나 제발 지분율 좀, 제발 지분율 좀.
싫어.
아, 예.
아, 아깝다.
Wins.
<laughs> 이거 왕은 이기기 힘들다.
아, 구멍님 곧 1등인데. 구멍님 계속 꼴등 시켜야 돼.
Ready, go.
어디야? 아, 이 구멍님 쪽인데?
아, 또 이거야?
헐, 망했다 이거. 도레미 무조건 이겼다.
아!
아니에요. 그 다음을 못하는 걸. 내 거야.
야! 하이! 하! 아!
아, 나 점프 개
예!
아!
Oh yeah!
못하네.
Oh yeah!
내 손동손이야.
이긴다! 이긴다!
아!
승리!
조졌다!
Player wins.
네.
<laughs> 똥보다
아,
There is no easy way to put it.
못한 사람들이 많네.
Everybody else
표정
왕관 너무
is simply
봐.
어려워.
inferior.
<laughs>
이게 뭐야?
아, 똥구멍이 또.
라라라라라.
아, 도전과제 하면 경험치 더 주는구나.
오, 해적이다.
뭐야?
스페셜 어빌리티도 있는데?
나 나가줬어요.
다시 들어와.
아, 이거 프레임 떨어지는데, 난. 잠깐만, 사양 살짝만 낮출 수 있나?
이거 하는데 프레임 떨어진다고요?
아, 저 그 크롬 켜놔서 그래요.
이거 하는데.
채팅창 지우느라. 이거 옵션 갔다 올 수 있나? 저 잠깐 옵션 좀 놔도 됩니까?
응.
옵션 좀 다녀올게요.
빰빰빰빰.
난 이번에 다쿠망.
네.
비디오에서 퀄리티를 살짝만 낮추겠습니다.
Customize.
렉 걸리네요.
양랭몬. 양이 좋아.
엘슨님 캐릭터 안 바꿔요 도대체? 왜 맨날 그거예요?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거 어떻게 바꾸는 거야?
이거 customize에서 바꾸면 돼.
그래픽이 중요한 게 아니야.
좌우로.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응.
로컬?
그 온라인하고 친구 그죠 friend.
난 안 되는데.
아, 나 스페이스.
될 텐데?
님 템이 없어서 그런 아닌가?
레벨 3인. 아니야, 레벨 3인데? 템 있을 텐데?
Select your character.
와, 닭구멍 예쁘다.
Customize 누르고 오른쪽 오른쪽 키 누르면 되는데?
안 되면은 그냥 갑시다. 저 승률 100%니까 저 승률 몇 퍼센트예요?
맞아.
Select your favorite modes.
몰라요.
자.
35%라고 뜨는데?
Jump shot 새로운 거다.
Let's do this.
<clears throat> Let's do this.
Blowback.
아, blowback 싫어.
아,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Ready, go.
아씨.
죽으면 되지. 죽으면 돼. 죽으면 돼. <laughs> 저기 위에 맹문아 저 사람부터 죽이자. 어떻게 이거.
<laughs> 아, 이걸 걸렸네.
안돼.
호! 아!
어?
Green
오!
뭐야?
wins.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 왜 이기는 거지, 자꾸?
양이라 센가 봐.
Jump shot이 뭐지?
Jump shot.
우와, 이건 뭐야?
아,
아, 점프하면 아래로 점프네.
오!
Ready, go.
재밌겠다. 어, heal pack도 있어.
아, 그렇네.
총 어떻게 쏴?
아, 아래로 쓰면 돼, 아래로.
어허! 어허! 난 사전 아니야, 이거! 나! 퍼스키퍼 난사! 아!
뭐야?
<laughs> 가만히 있어도 이겼다.
Blue wins.
나 총 어떻게 쏴?
뭔가 한 게 없는데 자꾸 이기는데.
Rocket
소 같은 놈.
고래님, 빵점.
run. Ready, go.
빵점.
나쁜 놈 빵점. 엥? <laughs>
아, 자꾸
저기요?
이거래님 또
가만히 있어서 죽어. 아니.
바보 아니에요, 바보?
하하하!
아, 누구야, 저거! 오. 오, <laughs> 치열해.
하하!
오.
에헤. 에헤.
해, 빠르다! 오.
수고!
야!
오.
하하!
오,
너무해.
Wins.
왜 나만 생겨?
나 0점이야.
Easy!
네.
Falling blocks.
포레스 빵점.
Ready, go.
나쁜
이번에 좀
아, 내려가야 돼,
놈
짭니다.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빵점.
아!
아!
오.
아!
Green wins.
어렵게 나왔어. 피하기 못하게.
아.
<laughs>
이렇게 나오네.
이거 뭐야?
한 좋았고요.
Ground.
이거 쉬워.
아,
Ready, go.
호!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하하하하하.
비켜! 뭐야!
랭모님 안녕히 가세요.
랭몬님 가만히 있읍시다. 네, 가만히 있읍시다.
<laughs> 아,
아, 잠깐만. 아, 조졌다. 와!
나도!
Pink wins.
이거 너무 운빨 게임이야.
와, 와, 저기만 나오냐, 어떡해?
Fizzle floor.
그러게.
<laughs>
위치 선정 조졌고.
Ready, go.
이것도 운빨이야, 약간. 점프하면 안 된다니까? 어!
왜?
어! 점프하면은 이게
점프하면 왜 안 돼?
아!
에너지가 따라요, 대신에.
Green
그래서 자꾸
아,
wins.
죽는구만.
내가 이겼다.
점프하는 동안은 저 에너지가 따라요.
Boss fight.
움직이지 않을 때 떨어지는 거.
Ready, go.
보스, 보스, 보스! 오케이, 지분율 1등!
나야? 나야, 나. 아,
아, 지분율 1등! 감사합니다, 랭모님!
나 왜 안 내려가죠?
네 몸을 봐.
보스는 덩치가 크니까요.
맹구나, 여기야! 일로와!
싫어!
아, 코레트님 1등 시켜줍니까, 설마? 아니죠! 답은 누구다? 김진우다! 아!
어, 아니야.
아!
나야.
Wins.
아, 진짜 쥐똥만큼 차이 나는데.
이거 보스는 오래 살아도 뭐 점수
거기야.
Ghost scare.
하나도 안 주는 거야?
아, 이거 코레트님 너무 잘하는데, 니맵.
살아남으면은 5점 주는 것 같아.
Ready, go.
아, 뭐야. 아, 같이 질렀는데, 씨. 내가 좀 늦었나 보다.
<laughs>
굳이 신경전 보소.
양맹몬 대 대마법사 지누.
Sudden death. No more yellow wins.
안 돼! 내가 이겼나? 아, 옐로우네?
No no.
유.
Blowback.
이것도 그거다.
Ready,
캐릭터
파란 머리.
go.
누구세요?
빵! 아, 레트님 한 번만, 아, 진짜.
<laughs>
<laughs> 레트님 자살했는데?
<laughs> 아니, 잘못 눌렀어.
<laughs>
아, 아래를 눌러야 되는데, 이 개 같은.
저랭몬! 니가 와.
저리가!
Sudden death. No more life is blue wins.
아이고! 아니, 서든 데스 글씨 때문에 맵을 가렸다고.
<laughs>
<laughs> 맵을
Rocket run.
아, 로켓런.
가렸다고.
Ready, go.
아, 이거 싫어.
이 맵 구멍님 맵 아니냐?
랭몬이가 잘하네.
이거 먼저 내가 타놔야겠다.
맵은
아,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못해요, 진짜.
이거 왜 안 타지는 거야?
<laughs> 너무 못해.
수고! 아, 잠깐만. 호! 아!
아, 나냐?
이거 안 타지지 않아요, 지누님 은근?
저거 타기 힘듦, 생각보다.
엥 못하.
와.
아싸.
어?
예!
Green wins.
뭐야, 개빠르네.
뭐야, 져준 거예요?
어떻게 저저 이길 생각밖에 없구만.
Falling blocks.
<laughs>
내려가야 돼. 먼저 내려가야 돼. 아, 이거 바깥자리 너무, 너무 불리한데.
Ready, go.
에이, 여긴 못 와요.
아, 저기요, 랭모님.
들어가 볼까?
장난해요?
<laughs> 왜 나 살라고 그런 거야?
이걸 또 커플 밀어주기가.
도랭몬 밑에서 도랭몬처럼 피해야 되는데.
Green wins.
사망.
<laughs> 잘해, 나 이 맵.
Bomb tag.
Jumping shot 하고 싶다, jumping shot.
빠바라밤밤밤밤밤.
Ready, go.
호도도도도. <laughs> 여기 사람들 많네.
아, 싫어!
아하, 도랭몬!
빵! 아, 코스네.
아이씨.
높은 곳 가면 못 따라온다. 팩트입니다.
어? 엥, 뭐야, 앵이야. 어? 안 돼!
Yellow wins.
아이씨, 아깝다.
Fizzle floor.
의문사, 고랭님.
Ready, go.
개구멍님만 따라다닙니다, 저. <laughs> 누가 누가 더 쫄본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저희?
아,
아!
예!
아사.
Green wins.
나 완전 잘했어.
난 어째서
나를 왜 쫓아댕겨, 나 3등인데.
Ghost scare.
<laughs>
다 죽여버릴 거야.
<laughs> 말은.
Ready, go.
아씨. 미끄러졌어.
아!
도랭몬 사망!
에, 언제 왔어요?
어, 조졌다!
아, 아깝다.
어?
Sudden death.
에.
No more light yellow wins.
아!
다
Color
레트님 너무 못한다.
따라잡아간다.
레트님, 그쵸? 이게 못해요, 레트님.
네?
<laughs>
그쵸?
아, 저 이 처음으로 꼴찌하는 거거든요.
Ready, go.
계속 상위권이었으면서 여기 1등은 못했지만.
좋아요.
당연하죠.
5, 4, 3, 2.
아, 자꾸 내 거면 다 뺏어가네, 진짜.
내 거다!
Green wins.
이거는 사람 없는 데로 가야 돼. 그래야지 이겨.
<laughs> 맞아.
Rocket run.
아, 이거 싫어.
로켓,
아, 이 맵 너무, 너무 구멍님 사람, 이 맵.
Ready, go.
아닌데, 나 계속 찍고 있는데.
나다.
제가 먼저 아!
<laughs>
오케이.
못 탔어.
<laughs> 진우
저 먼저 갈게요, 구멍님.
안 죽다!
막는 거 봐. <laughs> 인정.
아!
뭐야, 개꿀이잖아?
Pink wins.
괜찮아.
표정 봐. <laughs> 아.
코레트님 꼴등이니까 올라오됨, 점수.
맞아, 꼴등.
Bomb tag.
조랭몬만 1등 안 하면 돼.
왕태그. 왜요? 제가 이길 수도 있지.
근데 우리 조랭몬 죽입시다.
여러분, 조랭몬 죽입니다, 조랭몬. 조랭몬 죽, <laughs> 아니, 랭몬아. 미안.
네.
랭몬이 죽여, 랭몬이 죽여.
나!
랭몬이 죽여, 무조건 죽여. 그렇지! Nice!
이!
Nice!
아, 아깝다, 고래님.
<laughs>
너무해.
오케이, 개구멍.
<laughs> 왜? 하는 거 봐. 아, 여기. 뭐야, 왜 귀신 다녀요?
안 보이는 발판 있어, 안 보이는 발판.
아!
나는 귀신 못
Pink
<laughs>
다니나?
wins.
움직일 수 있던데? 안전인 것 같아.
튀는 거 개꿀잼.
Boss fight.
난 안 나와.
자, 여러분, 조랭몬은 안 됩니다, 이것도.
아, 왜?
아, 조랭몬 어차피 1등이구나.
비켜!
<laughs>
<laughs>
비키라고!
지분 자식!
안 돼!
안 돼, 핑크. 일로.
아, 코레트님 무서운 속도로 따라오네.
예.
오래 버텼는데.
픽 라운드. 조랭몬 죽여, 조랭몬 죽여.
Round.
조랭몬 죽여. 죽일 수 있어, 이것도.
아니, 왜요?
밀어, 밀어. 조랭몬 밀읍시다. 조랭몬 밉시다.
오케이.
안 돼.
Ready, go.
저기 있다, 오른쪽에 있다. 아, 일단은 데리고 갑시다.
아이씨.
응, 죽어. <laughs>
안녕, 조랭몬.
아이.
어허!
으아, 나왔다.
망했다! 안 돼, 지누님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밀어, 밀어!
후!
Yellow wins.
아, 점프해버려서 가버렸어. 똑똑한데?
Blowback.
블로우백. 이게 또, 이건
조랭몬, 조랭몬, 조랭몬.
아, 너무해.
그래도 일단 조랭몬 1등만 막아야 돼.
저기 1등만 하는 다음에 왜 더 때려요?
아, 조랭몬 아니구나.
1등 막는 다음에!
<laughs> 아니,
아니, 1등만!
Pink wins.
본인이 1등 하려고.
1등만 죽인 다음에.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저는, 조랭몬하고, 아니, 개구하고 헷갈렸어.
나 제일 먼저 죽였어.
똑같은 흰색이라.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지.
Ready, go.
이 맵은 피하기 쉬워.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 오른쪽.
나 어딨어?
오케이! 1등
예.
나이스!
견제.
여러분, 다음이 지누야. 레트님, 다음 지누, 지누님.
오케이! 아, 뭐야!
Nice!
Blue wins.
<laughs> 이제 지누랑 동점이에요.
<laughs> 다 표정 봐. <laughs>
Color craze.
2등만 하면 돼. 어떻게든 2등만 하면 돼.
컬러 crazy.
Ready, go.
개구멍님 아래서 free farming 갑니다, 여러분. 예?
좀 합시다, 그것 좀, 어?
5, 4, 3, 2, 1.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아깝다.
Wins.
마지막에
아, 조랭모님 1점 남았다.
좋아, 일단 나랑 구멍님이랑 1, 2등 하는 게
나 1점.
Jump shot.
제일 좋아.
아, 이거 완전 랜덤 아니냐, 이거는 완전.
Jump shot, jump shot.
Ready, go.
이것도 실력이지.
어?
아이씨.
에? 구멍님 이겨야 돼!
아, 저, 힐이 되는 블록이 있구나.
어?
움직여요, 구멍님!
The yellow player wins.
바보야!
He already knew all those game modes anyway.
이걸 또,
잠시 몰랐어. 까먹었어, 잠깐.
빠바밤.
아, 김지누 초고수구만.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걸 남자들이 왕따를 시키네.
Level up.
나도 새 스킨.
뭘 왕따를 시켜요.
어?
왕따를 시켰죠. 이게 뭐지?
모두 새로 나온다. Got gun unlock?
Jump shot unlock.
똥일 때가 가장 강한 것 같아.
Jump shot?
저 이거 암.
오케이, 오케이.
감정 unlock됐다.
시프트가 감정이라며, 아까.
아, 진짜?
어?
Level up.
웃을 수 있네, 이렇게.
어?
랭기.
<laughs> 이 표정 봐.
<laughs> 아, 귀엽다, 이거.
어? 귀엽다, 저거.
쌀포대, 쌀포대.
베개 아니에요, 베개?
Select your favorite modes.
Got gun.
근데 슬슬 이거 핵막강 아닙니까?
샷.
이거 생막 합시다, 이제 지금.
Let's do
저 got gun
오케이, 새로운
this.
넣었거든요, got gun.
거 또 보이네.
자, got gun 넣어드렸습니다.
새로운 맵, 새로운 거 하나 했습니다.
피하기.
오케이, 저 이 맵 고수. 초고수 이 맵.
Ready, go.
어딨어? <laughs> 아, 저기 있구나.
아하!
오, 개꿀. 같은데 또 나.
빵.
어, 뭐야? 아, 제발!
되게 위기!
아!
Blue wins.
<laughs>
아, 무슨 지구 반대편에 나와!
아, 나 맵 잘 나왔다.
지누 운 개 안 좋았다.
Falling blocks.
이번엔 잘 나왔어.
Ready, go.
구멍님, 저 견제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 이러면 섭섭해요 또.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요. <laughs>
아, 그냥 보내버리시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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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lue
<laughs>
음.
wins.
아깝다.
Speed run.
아, speedrun 또 누가 넣었어?
이거 못해, 나.
난가?
Ready, go.
전 아닙니다.
이건. 내가 버튼 열어줌.
먹히요? 업!
아! 얏! 얏!
5, 4,
아, 이거 왜 항상 나 저게 못 넘어가냐?
아이쿠!
2, 1.
<laughs> 축하, 축하.
Pink wins.
아, 나 항상 저길 못 넘어가.
나 아래로 가야겠다. <laughs> 그런 곳 있어, 맞아.
Ghost Scare.
Skip, skip.
Ready, go.
오. 아! 에, 누가 나 죽였어. 고스트 어떻게 하지?
아!
Blue wins.
아!
아, 지누 저격했는데.
<laughs> 이거 하는 방법 아니까 너무 잘해, 다.
Bomb tag. Ready, go.
분노. 거기 오른쪽 위에 양양바.
답은 어디다? 고지대다.
아, 왜?
<laughs>
왜? <laughs> 나 이 맵 못해, 올라가는 거.
어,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똥구멍님!
잠깐만요가 어딨어? 그렇지!
와.
오!
아래로 올 줄 알았지롱.
오늘 점프 샷.
<laughs>
이거를,
Jump shot.
빰빰빰.
고수됐어. 게임 끝날 때쯤 되니까.
Ready, go.
아!
아싸! <laughs>
와, 걔 졸려는 거 봐, 이 사람들.
Sudden death. No more life regeneration.
아씨. 아, 뭐야, 살아있는 거잖아?
Blue wins.
그렇지.
왜 죽었지?
나 한 명 죽여서 그런가 봐.
움직였는데? 저도 죽였는데?
Vertigo.
어, 버티고다.
그 서든 데스 시간에.
우와, 뭐야.
Ready, go.
재밌겠다.
아, 잠깐만요. 허, 허, 허,
아니, 안 재밌어.
헐, 이걸 어떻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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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잉! 버티고네, 버티고.
아, 조랭문 좀 꺼져봐.
하하.
<laughs> 꺼져, 너?
<laughs> 옆에, 아니,
아!
죽여, 죽여!
개깔짝해.
아!
Win.
<laughs>
아, 내가 다 막았어, 조랭문이. 아이.
메롱.
Speed run.
이거 좋아.
Speedrun.
메롱.
Ready, go.
I'm going. 아, 아니 나 왜 저기서 움직이지 않아 죽는 거야 대체? 왜 죽는 거야 저거?
열어줘!
싫어, 안 열어.
아!
<laughs> 개 나쁘다.
멀리만 가면 이긴다.
천천히 하면은 제 승리로군요. 하나, 어!
Draw the
<laughs>
<laughs>
아, 그래도 구멍님
그래도 1등.
그래도 이겼다.
1등이네.
<laughs> 어, 이거 새로운 거다.
Shifting ground.
아니야, 시키면
아, 왜 갓건 안 나오지?
아니네.
나 아까 갓건 넣었는데.
Ready, go.
<laughs> 코레트.
에이씨.
코레트.
어!
아씨.
안 돼!
안 보여! 여기다! <laughs> 여긴데, 어디가?
아, 거기였었네? 헐, 왼쪽만 봤어.
어, 갓건 나왔다.
건?
I am indeed the narrator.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저거 피하는 건가 본데?
Ready, go.
와우!
헐! 뭐야, 순간이동 하잖아.
미친, 저 뭐야?
어, 내가 조종하는 건데?
아, 한 번씩 하는 거구나.
우와, 아, 땅도 없어지네.
전해요.
아니, 구멍님 미안합니다.
빵! <laughs>
뭐야, 코레님
야, 어떻게 쏘는 거예요? 이렇게인가?
아래, 아래, 아래.
아래키.
아!
<laughs>
아, 재밌다, 이거.
뚫어놓고. 헐.
아니, 아니, 나 이거 도망칠 수 있겠다.
와, 그냥 아예 가두네.
어, 끝났네! <laughs>
아니야! <laughs>
Blue wins.
어.
지누님, 저희 점수가 왜 이럽니까?
Falling block.
<laughs> 저희 그냥 바닥인데요?
Ready, go.
응, 안 돼. <laughs> 날가. 오! 헐, 코레트! <laughs> 페이크 봐. 미친. 저주한다. 코레트 저주한다. 오, 둘 다 잘 피한다. 나이스.
아이씨, 너무 위야, 이거.
아.
Green wins.
요호!
아, 구멍님 좀 같이 내려가지.
Jump
예.
네?
1등이라 여유가 있거든요.
shot. Ready, go.
어, 이거 총알로 총알 캔슬, 오, 잠깐만. 아! 아, 코레트 난사에 죽었음.
네.
어, 뭐야. 나 왜?
님 heal pack 바깥으로 나간 듯.
일로 와.
아이씨.
안 돼!
Sudden death. No more life regeneration.
<laughs>
아.
Green
뭐야?
뭐야.
wins.
<laughs> 에너지 많은 사람이 이기는가 봐요.
버티고다. 아, 버티고 잘해, 나. 나 버티고 초고수.
Ready, go.
아!
벽도 있음, 벽도.
지누랑 랭몬이 사이좋은 거 봐.
아, 저기요!
야, 이거 땅이 버틸 수 없는 땅인데?
왜 거기로 갔냐?
괜찮아, 코레트님이네.
Shifty ground. Ready, go.
아, 이거.
<laughs>
아, 잠깐만. 오, 큰일 날 뻔.
야, 저기 3명.
아!
오, 조랭몬 잘해. 레드님 조심해요, 레드님 조심해요. 점프 조심해 주세요, 점프. 어?
어디야, 어디? 버티기라도
아.
아,
그렇지.
Win.
저기가 좋았는데.
아, 난 왜 또 점수가 이 모양이야?
Ghost scare.
베개 메고 그냥 자는 것 같은데, 나?
Ready, go.
Ready, go.
아씨.
<laughs>
싫어.
예, 조랭몬 암살 성공.
줄 알았는데 나 이 맵을 못하네.
따라가면 안 되는데, 이거 원래.
아, 와!
Blue win.
오, 이건 항상 구멍님이 이긴다.
아, 또 speedrun이야? 아니, speedrun 4명이 다 넣었네, 맵을.
Speed run.
갑니다.
피드런 좋아.
Ready, go.
싫어.
저기.
아! 엑스표시 있었어. 아, 못 봤어, 저거.
아, 여기서 못하겠어. <laughs>
아, 구멍님
<laughs>
멍이 어차피 1등이에요.
졸렬하죠, 지금. 지금 졸렬하죠? 님 그거 죽어도 1등이에요.
Nobody win.
네, 알아요.
노바리.
아, 구멍님 48점인데. 블로킹하죠, 한번. 갓건.
갓건, 갓건.
I am indeed the narrator.
아, 이거 구멍님 죽이자.
Ready, go.
해?
노력해보세요. 안 죽을 건데.
빵! 레트님, 구멍님입니다. 와!
일단 가운데를 뚫읍시다.
헐.
조졌다.
아니, 여기 아니야, 랭모님.
응?
<laughs> 가운데 뚫읍시다.
아, 뭐야.
죽었고요.
와!
아싸, 땅 풍족한데.
어, 어. <laughs>
끊어야지.
아,
랭모님, 저거
나는?
랜덤이구나.
가운데, 가운데.
<laughs>
<laughs> 바이.
와!
Green win.
<laughs> 아싸.
구멍님 1점 남았다.
점만 더 막으면 이긴다. 조랭몬도 5점이야.
Jump shot.
아, 이거 되게 좋아.
Ready, go.
여기서 1등 해야 되는구만.
어!
오, 1kill.
아! 와! 와, 구멍님 초고수.
끝났어, 게임.
오!
안 돼! Oh yeah!
아, 졌다!
아.
2kill 했다, 2kill.
조랭몬!
와!
There is no easy way to put it.
역전당했어.
저희 둘이 점수 합쳐봤자 저
49점인데.
Everybody else is simply narrator.
두 분 중 한 분한테도 못 미침. <laughs>
<laughs> 두 번 이겼다.
아, 왜 이렇게 못했어요, 코레트님.
님보단 잘함, 수고.
<laughs>
아.
아, 재밌었다.
아, 똑같은 펜 나왔어.
뭐야, 되게 카와이한 거 나왔다.
아,
오잉? 얘는 뭐지?
여기까지 합시다, 딱.
재밌네요.
이 게임 너무 어려워.
이거는 뭔가 미니게임 같은 거고 하다 보면은 더 열려가지고 나중에 또 하면 되겠다.
맞아, 재밌네.
이거 그리고 시청자들한테 게임 모드 같은 거 좀 받을 수 있더라고요.
이겨서.
하면 더 이것저것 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또 하도록 합시다.
<laughs> 구의 저주래, 구멍님. <laughs> 구의 저주가 여기서.
네.
뭐해 저주?
<laughs> 49점에서 역전당했다고.
죽는다.
<laughs> 누가 또.
여자친구한테 죽는다라니.
Move or Die였습니다.
네, 고잼.
안 해. 내가 이기지 못하는 게임은 안 한다.
<laughs>